입장문 발표. 안녕하십니까. 의정부역 지역주택조합 스마트시티 피해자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의정부역 지역주택조합 추진위원회 임시총회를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의정부역 지역주택조합 추진위원회는 2019년 12월 21일 창립총회를 시작으로 지금 3년 7개월이 되었습니다. 우리 지역주택조합은 3년 7개월 만에 추진위원회와 피해 조합원은 서로가 믿지 못하고 신뢰하지 못해 4분 5열로 갈라지고 말았습니다. 이 모든 것은 김광식 전 추진위원회, 청산위원회, 업무대행사로 이어져 현재 정남식 추진위원장이 만들어가는 합작품이 된 것입니다. 2021년 12월 31일 기준 우리 514명 조합원이 납부한 총 분담금은 무려 229억 9천만 원입니다. 내 집 하나 마련하고자 한 푼 두 푼 아껴서 알토란같이 모은 금쪽 같은 내 돈, 그들에게 작은 돈일 수 있으나 누군가 삶의 희망이자 전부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그 돈을 지역주택조합이라는 괴물의 입에 의해 산산이 부서지고 만신창이가 되어 물거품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제 추진위원회는 임시총회를 통해 피해 조합원들에게 또다시 조합원들을 협박하고 있습니다. 중도금 미납자는 탈퇴시키고 제명시키겠다고 합니다. 중도금 미납자가 왜 생겼습니까? 그들은 조합으로서 신뢰를 잃었습니다. 신뢰가 없는 조합을 누가 믿겠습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그들은 말을 하면 조합원들을 강제로 강퇴시키고 입장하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사견이라는 궤변으로 글가리기를 서슴지 않았으며 온라인 단톡방은 갑질 놀이로 변질되고 말았습니다. 조합원들은 강퇴당할까봐 무서워서 말을 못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조합원들에 의해 선출된 추진위원회입니까? 정남식은 답하십시오. 또한 의정부 지역주택조합은 구로지역주택조합보다 그 행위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500명 이상 일반 조합원과 지부주 조합원들이 몇 년 동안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주조합원은 아파트 주겠다고 믿고 토지 사용 승낙서 및 대물 부동산 매매 계약서까지 써가며 몇 년 동안 기다렸지만 지금 오히려 빚만 쌓이는 결과만 가져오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통해 정남식에게 공개 요청합니다. 일반 조합원 발표. 하나, 2024년 4월 8일 개최한 임시총회 성원보고 적법성 논란에 대해 조합원들에게 문서로 사실을 알리고 동영상 및 회의록을 공개하십시오. 하나, 회계 감사 자료를 모두 공개하십시오. 조합원들이 낸 많은 돈이 개업비라는 항목으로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보존해야 할 자료들은 파쇄되고 없어졌습니다. 정남식은 회계 감사하고 모두 공개하라! 지주조합원이 발표하시겠습니다.
지주조합원 발표. 하나, 우리가 이렇게 피해를 보고 있을 때 누군가는 이익을 보았을 것입니다. 토지 용역 업체는 진실을 밝혀라. 하나, 추진위원회는 대물 부동산 매매계약 해지하라. 추진위원회는 신의성실을 위반하였으며 더 이상 지주조합원들에게 회복할 수 없을 만큼 그 신뢰는 땅에 떨어져 있습니다. 지주조합원 탈퇴시키고 토지 매매계약서 해지하라. 여러분들 이제 속지 맙시다. 우리 피해 조합원들과 함께 손 맞잡고 추진위원회의 비리를 고발하고 비리 책임자 처벌을 위해 우리 끝까지 함께 싸워나갑시다. 자, 이거 다 같이.
지주조합원 입장문. 의정부 지역주택추진위원회는 지주들을 상대로 6,000평의 5개 동으로 연 1,600세대 대단지 아파트를 짓는다고 하며 지주들에게 토지 사용 승낙서와 아파트를 주는 조건으로 대불 부동산 매매 계약을 하였다. 헌데 사업을 빨리 진행한다며 1단지, 2단지로 나누고 1단지를 먼저 진행하고 2단지를 한다며 2단지 쪽 지주들 조합원들을 1단지로 몰고 지주조합원들의 사업계획 변경 동의서를 받아왔다. 지주조합원들은 단지가 나눠졌을 뿐 같은 사업이라고 알고 있었고, 그런데 22년 7월 청산총회에서 대단지가 아닌 2개 동 600세대이고 2단지는 의정부 지역주택조합 전 업무대행사 대표가 청담건설 설립하여 청담건설 사업체로 진행하고 있는 것을 알게 되었다. 또한 22년 7월 청산총회 이후 지주조합원들에게 말도 안 되는 임대아파트를 분양받거나 투자자에게 부동산 매매 계약이 양도되었다며 임대아파트 분양을 받지 않을 경우에는 잔금을 받고 부동산 매매를 해야 한다고 말하였다. 하지만 완전 다른 사업으로 변경될 시 대물 부동산 매매 계약은 아파트를 주는 조건의 계약 불이행으로 매매 계약 해지를 해주어야 하는 상황인데도 부동산 매매 계약이 양도된다며 지주들을 기망하고 신의성실을 무참히 저버렸다. 그리고 한편으로 의정부 지역주택조합 추진위원회는 잔금 공탁금 얘기와 매도 청구 얘기를 하며 지주들을 불안하게 떨게 하고 정신적인 고통을 주었다. 더 이상 지주조합원들은 의정부 지역주택조합 추진위원회를 회복할 수 없을 만큼 신뢰를 할 수 없으니 아파트도 필요 없으니 그냥 지금 집에서 살고 싶다. 의정부 지역주택조합 추진위원회는 지주조합원들을 조합원에서 탈퇴시키고 대물 부동산 매매 계약을 해제하라.
모두 다 함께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하나, 내 분담금 돌려주고 탈퇴시켜라! 하나, 분담금 대출 사채 차용금을 투명하게 밝혀라! 하나, 조합 분담금 못 받고는 청산 탈퇴 절대 없다! 이상으로 2023년 7월 16일 의정부역 스마트시티 피해자 모임 일동, 의정부역 지역주택조합 지주조합원 피해자 일동 입장문을 마치겠습니다.